네, 인터뷰룸 하윤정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스타트업을 시작하신 분을 좀 모셔봤습니다. 스타트업이라고 하면 좀 기업을 많이 떠올리실 것 같은데요. 근데 관련 키워드가 청소년입니다. 청소년 직접 행동의 대표를 맡고 계신 박창우 대표님을 모시고 오늘 이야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청소년 직접 행동 대표님이라고 소개를 드리긴 했는데 좀 더 자세하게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청소년 직접행동의 대표 박창우입니다라는 이야기보다는 저희 청소년 직접행동이 어떤 단체인지에 대해서 그 소개 말씀드리는 게 그게 저를 소개하는 일인 것 같아요.
아, 네.
저희 청소년 직접행동의 미션은 문제를 찾고 대안을 행동하는 청소년 직접행동, 이렇게 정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사명으로는 청소년 사회 참여의 플랫폼이자 인큐베이터를 지향한다.
앞서 제가 이제 스타트업이라고 했는데 스타트업이라고 하면 이제 보통 많은 사람들이 기업을 떠올리잖아요.
예. 예.
앞서 말씀하신 그런 활동들을 어떤 기업의 목적을 가지고 하시는 건가요?
음, 비영리 스타트업이라는 용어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영리 추구 행위가 아니라 비영리 형태로서 새로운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것, 지금 시작하고 있는 단계인 거죠. 그래서 비영리 스타트업이라고 하면 좀 뜻이 전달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이제 그 비영리 스타트업이라는 개념 자체가 좀 생소하긴 한데 좀 익숙한 표현으로라면 뭐 사회운동단체 혹은 뭐 시민운동단체, 근데 이제 청소년들이 좀 주가 되어서 하는 활동이라고 좀 생각을 하면 될까요?
예. 예. 음, 음, 음. 음. 저 역시 비영리 스타트업이라는 용어는 저를 설명하는데 많이 <laughs> 어색합니다.
음,
청소년들과 함께 사회 참여를 하고 사회 변화에 기여하고 싶은 이 마음들, 어, 이것들은 밖에서 새로 시작하니까 스타트업인 것이고 공적 이익을 위해서, 공동체 이익을 위해서 활동하고 있으니 비영리 단체다, 이렇게 규정해서 비영리 스타트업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뭐 수익 활동이나 이런 거를 뭐 목적으로 하시는 건 아닌 거네요.
예, 저희들의 경우 그러합니다.
이제 이름이 이제 청소년 직접 행동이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이름 자체가 되게 직접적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 과연 어떤 행동을 하는 곳일까라는 좀 의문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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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어떤 걸 주로 활동하고 계세요?
보통 직접 행동이라고 하면 어떤 식으로 보통 사회적 정의가 되는지 좀 궁금하기도 한데 우리 사회자님께 <laughs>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아, 네. 아, 이런 질문 하시는 분은 처음인데. <laughs> 어, 글쎄요. 뭔가 직접 행동이라고 하니까 밖에 나가서 뭔가 액티브한 <laughs> 활동들을 해야 되지 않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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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 언어 자체가 매우 직관적이죠. 개념 정의로 좀 한다면 정치적인 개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대민주주의 경우에 주로 사회 참여, 정치 참여, 그 공동체 사회의 의사결정 구-, 과정에 대한 어떤 방식들이 제도화되어 있고 형식화되어 있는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런데 그것은 지금 현재 특히 최근에 우리 사회적으로 많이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 현재의 민주주의 제도라는 것이 한계에 봉착해 있는 것 아닌가, 또는 최소한 매우 많은 위기 상황에 처해 있다라는 정도는 충분히 공감하는, 음, 합의 지점인 것 같아요. 직접 행동이란 이 간접민주제도의 바깥에서 이 형식과 절차가 아직 포괄하지 못하는, 따라서 어떤 면에서는 지금 현재 상태에 더 본질적인 이야기들이, 주제들이, 어, 시민들의 직접적인 행동을 통해서 즉각적으로 표현되고 분출될 수 있는 이런 경로들이 저는 직접 행동이다 이렇게 보고 있, 있습니다.
되게 심, 심오한데요.
어,
<laughs> 저는 그냥 집회 같은 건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laughs> 간접 민주주의와 직접 민주주의까지 나올 거라고 전혀 생각을 못해, 네, 못했습니다.
어, 어, 음, 예. 아, 이게 조금 이야기를 하다 보니 조금 길어졌어요.
<laughs>
지루하게. 그렇다면 이제 앞- 남은 게 청소년이 하는 직접 행동은 이게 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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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직접 행동이란 대의민주 제도의 법 체계, 제도, 형식의 바깥에서 할 수밖에 없는 현재의 법과 제도가 포괄하지 못하는 또는 더 정확하게 하면 배제하는 제도 틀 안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다양한 주제와 요구들을 직접 대변하는 활동이라 할 수 있을 텐데, 그 청소년들의 경우는 그 자체로 이미 대의제로서 투표권과 피선거권 갖지 못해요. 제도 정치 참가할 수 있는 자격 자체가 이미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간접 민주주의에서조차 배제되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음, 네, 네.
예, 자격이 없지 않아요. 근데 그것이 미래 세대라는 아름다운 이름으로 붙여서 <laughs> 이렇게 포장을 하고 있지만 좀 더 객관적인 용어는 미성년이 될 것이고요.
음, 음, 음,
근데 아닐 미자 쓰니까 오지 않은 세대고 아직 익지 않은, 무르익지 않은 세대인 것이고, 그래서 어, 이 시민사회의 시민 동료로서의 평등한 권리, 동등한 권리를 가, 가지는 데 있어서 제약을 하잖아요.
음,
참여하지 못하게 하니까.
네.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청소년들의 뜻을 대의해서 어른들이 잘 하겠다고 했는데 지금 이 사회 문제, 심각한 기후위기, 플라스틱 문제 등등의 환경 문제는 극, 극단으로 치닫고 있고, 어, 차별과 배제, 혐오의 문화는 계속 사회 곳곳에서 또아리 틀고 더 커져만 가는 것 같고, 이십일 세기 들어와서 빈곤과 불평등은 이 역시 극도의 어떤 현상으로 치닫고 있는 이 상태에 있어서, 근데 이것들이 과연 청소년들이 아직 오지 않은 세대이고 아직 성숙되지 않은 세대이기 때문에 어른들에게 모든 걸 위임하고 기다리고 대기하고 공부만 열심히 하면 되는 일인가에 대해서 어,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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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청소년들이 직접 주체로서 시민 동료로서 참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청소년 직접 행동이다.
음,
저는 이렇게 저희들 팀은 이렇게 합의를 보고 있습니다.
음. 아, 말씀을 듣다 보니까 이제 뭐 기후위기나 이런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저는 이제 좀 떠올랐던 게 이제 뭐 그레타 툰베리 정도가 이제 좀 생각났던 것 같아요.
예, 음, 예,
이제 그분도 이제 청소년인 걸로 알고 있고 또 실제로 이제 그런 뭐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어떤 뭐 시위나 이런 것들을 조직했으니까 혹시 뭐 그런 것들과 조금 관련이 있는, 있다고 봐도 될까요?
음, 음, 예. 예, 그렇습니다. 현재 청소년들이 한 명 남짓 정도가 네 개 프로그램에 소속되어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레타 툰베리 같은 청소년 활동가들이, 어, 많이, 어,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그렇다고 해서 청소년 직접 행동이란 저희 단체가 지향하는 하나의 활동가 상이 있잖아요.
네.
어, 그게 그레타 툰베리처럼 꼭 되어야 하는가라고 질문한다면 그렇지 않습니다.
음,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이 청소년 직접 행동을 왜 만드셨을까라는 좀 궁금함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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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이제 대표님이 청소년 당사자도 아닌데 이런 단체, 뭐 스타트업을 만들어야겠다고 어떤 결심하신 순간 같은 게 있을까요?
예. 음, 음, 음. 개인적인 계기부터 말씀을 드리면 저희 자녀가 지금 중학교 삼 학년입니다. 근데 저희 자녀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음,
어, 학교에서 학생 봉-, 봉사활동을 해야 된다고 하면서 집으로 가정통신문을 갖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앞뒷면 전체가 지역 그 동네 주변에 있는 복지시설 이름과 연락처이더라고요.
음,
왜 받았니? 하니까 어, 필요하면 가서 연락해서 <laughs> 어, 봉사할 수 있다고 준 거다.
음,
그, 그, 알았다. 그럼 학교에서는 어떤 걸 하느냐? 모르-, 모르겠다 그러더라고요.
음.
근데 조금 더 한, 한 번, 한번 건너서 알아보니 학교에서 입학식 날, 방학식 날 학교 대청소를 하는데 그게 봉사활동이더라고요.
저도 옛날에 했던 것 같아요.
예, 그게 정확하게 학생 봉사활동으로서 의무활동 점수로 인정이 되고 나머지는 아, 너희들 알아서 복지시설에 가서 연락해서 알아서 해라고.
<laughs> 네. 음,
그리고 또는 다르게는 뭐 도서관 가서 하루 종일 유리창문 닦고 일 제대로 못한다고 혼나고 그러고요. 또 행사장, 그 관공서 행사장에 가서 의자 나르면서 땀 삐질삐질 흘리고 열심히 하는데 당연히 일 서툴 수밖에 없는데 일 똑바로 못한다고 혼나고 남 행사 진행할 때 구석에 쭈그리 앉아서 기다리다가 뒷정리하고 하는 이런 것들이 과연 청소년 자원활동, 청소년 봉사활동, 다르게 말하면 그게 사회참여활동의 일환이지 않습니까?
네. 음, 음,
이런 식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생각을 하니까 너무 화가 많이 났어요.
음.
그래서 초등학교 오 학년인데 우리 자녀가 중학생이 되었을 때 좀 더 제대로 된 프로그램, 청소년 사회 자원활동 프로그램, 음, 사회참여 프로그램을 만들어야겠다는 개인적인 오기가 생겼어요.
어.
어, 그래서 그때부터 고민을 시작한 거죠. 연구를 시작했고,
뭔가 내 자녀의 자원봉사 프로그램 만들겠다 이런 건가요?
어, 저는 최소한 저희 자녀가 이런 식으로 하면 자원활동과 사회참여활동에 대한 또 다르게 말하면 건전한 시민의식을 가진 어, 한 사람의 청년으로 자랄 수 없고 반감만 생길 것 같아요.
음. 그죠. 좀 긍정적인 좀 경험을 하기가 사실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예, 예. 음의 효능감, 마이너스 효능감이 생길 것 같더라고.
음, 음, 음,
이건 위험하다. 근데 우리 자녀만의 문제는 아닌 거잖아요. 이 부분이 개인적으로 가장 되뇌이는 장면입니다. 이 결심에 대해서.
음, 음,
최근에 데이터를 하나 보면 청소년들이 사회 문제에 관심을 갖고 사회 참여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이 문항에 대한 긍정의 답변이 한 칠, 팔 년 전에 비해서 계속 최근까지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칠십 퍼센트대에서 지금 팔십 퍼센트 후반 또는 구십 퍼센트 정도까지 이렇게 상승하고 있어요.
어, 청소년들이 그렇게 답을 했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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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청소년들은 사회에 대해서 각자의 눈을 갖기 시작했고 자신들도 하나의 주체로서 발언할 필요가 있다는 의식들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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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학생 봉사활동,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이 봉사활동은 똑같은 기간 동안 조사해보면 만일에 이 봉사활동을 뭐 이거 의무가 아니라고 한다면 자율적으로 결성할 수 있다면 어, 내년에도 또 앞으로도 계속 하겠느냐라는 지, 질문에 대해서는 예라는 답변이 똑같은 기울기만큼 반대로 내려오고 있죠. 이게 팔십 퍼센트 정도에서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후반대로 가고 있으니까 어, 참여 의지는 한 예전에 비해서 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는데 이런 자원, 어, 자원봉사활동, 특히 학교 위주의 자원봉사활동에 대한 건 십 퍼센트 떨어졌으니까 이십 퍼센트 정도의 격차가 발생하고 있잖아요.
음.
이걸 보면은 우리 사회는 지금 청소년들이 왜 사회에 대한 관심이 없을까라고 한편에서는 부정적인 시선을 갖고 있지만 제가 보기로는 참여 관심과 의지가 없는 것이 아니라 참여할 방법과 적절한 프로그램과 특히 청소년들의 현재의 문화 코드, 장래 적성에 대한, 어, 어, 관심 등등이 결합되어 있는 제대로 된 알차고 재미있고 흥미있는 이 프로그램과 방법이 없기 때문이 아닌가.
방법을 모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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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강력한 압력은 존재하지요. 못하게 하는 입시 경쟁이라는 거.
음, 음,
그러나 그것은 객관적 조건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안에서도 참 많은 변화, 청소년들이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는 에너지들이 발산할 수 있는 좋은 계기들은 있는 가능성은 있는데 그 방법이 마땅치가 않다.
음, 음,
프로그램이 마땅치가 않다.
음.
그래서 저희들은 그것을 하고 싶다.
실제로 그러면 지금 어느 정도 구현을 하신 건 거죠?
프로그램 보면서 가끔씩 대견할 때가 있습니다.
아, 그럼, 아,
어, 청소년들이 활동을 하고 한두 번 해서는 잘 변화가 없는데 어, 그래도 일 년을 한 친구가 있고요.
음,
이 년을 한 친구가 있고 삼 년을 한 친구도 있습니다.
음. 어, 근데 아까 생긴 거는 올해 초였는데 어떻게 이 년, 삼 년을.
예. 그 전에 전사로서 예.
아, 뭔가 약간 스타트업 전에 스타트업 같은 <laughs> 청소년 직접 행동을 만들게 되신 어떤 개인적인 계기 같은 걸 좀 들어봤는데 사실 좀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뭐 사회운동 단체나 이런 것들이 아예 없진 않잖아요.
예, 예, 예. 예. 음, 예. 예.
당사자들이 만든 조직들도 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좀 그런 단체들과 좀 청소년 지- 직접 행동이 좀 뭐 같은 점이 있다면 또 뭐고 좀 다른 점이 있다면 또 뭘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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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청소년 활동 단체들이 보면 몇 가지로 좀 나눠지는 것 같아요. 어, 그 크게 보면 문화, 청소년 문화 활동을 지원하는 것, 그 다음에는 청소년들의 역량을 강화하겠다라는 취지의 활동을 하는 곳, 그 다음에는 청소년들의 민주시민의식을 함양 강화하겠다라는 취지를 가진 시민사회 단체들의 활동들이 이렇게 크게 세 종류로 나눠볼 수 있을 텐데, 이 세 활동들은 각각의 차이, 차이점이 있잖아요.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보기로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청소년들을 지원의 대상으로 보고 있고 또는 가르침의 대상으로 보고 있고, 다르게 말하면 청소년들은 아직 내 좋아하는 취미를 즐기는 단계이거나 또는 배움을 받아야 되는 단계.
음. 음.
제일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아직은 오지 않은 세대.
근데 좀, 음, 아직 미, 미완의 존재.
예, 예, 예.
<laughs> 음, 음,
그래서 만들어 가야 하는 많이 부, 부족한 단계로 보고 있는 것. 사실 그런 면이 없지는 않다고 보고는 있습니다. 청소년이라는 게 완성된 형태는 아닐 수 있지요. 그런데 어떤 저희들은 어, 앞에서부터 강조해왔지만 이런 청소년들을 교육의 대상으로 보지 않고 시민 동료로서 온전한 주체로서 인정을 하고, 청소년들이 그 단계에서 생각할 수 있는 만큼, 느끼는 만큼, 실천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만큼 직접 사회 문제에 개입하고 문제 해결 과정에 직접 참여하는 활동, 이것이 가장 큰 차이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조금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두 번째로는 지금 이제 사회 문제를 규정하는 데 있어서도 주로 지역 사회 문제이거나 또는 청소년들의 정체성적 측면에서의 어떤 주제들로 좀 제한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아니면 전통적인 사회복지 영역의 일손 돕기 또는 지역 동네 학교 주변 환경 정화 활동 등으로 주제들이 이렇게 좀 제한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나쁘다는 뜻이 아니고 제한되어 있다는 뜻이죠.
음.
그 마-, 예, 예.
너무 폭이 좁다? 음,
그것 말고도 지금, 어, 기후위기, 플라스틱 문제 등의 환경위기가 있고, 다시 한번 반복한다면 차별, 혐오, 배제의 문화는 그냥 어른들의 문제가 아니라 청소년 사회에도 지금 그런 문화와 의식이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태인 것이고요.
음, 음,
그 다음에 빈곤과 불평등 문제는 심각한 형태로 지금 악화되고 있는 상태이고, 또 이것은 단순히 부모 세대의 문제가 아니라 자녀 세대의 현재의 생활 조건과 또 미래의 가능성 문제, 기회의 평등 문제에서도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어서 단순히 어른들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당장 청소년 스스로 의 문제이기도 한 것이고, 따라서 당연하게도 청소년들은 이 문제에 직접 개입하고 직접 참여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이런 관점들이 저희 청소년 직접 행동이 다른 청소년 단체들의 좋은 활동을 존중하면서도 저희들의 활동은 이런 부분에서, 어, 좀 차별점이 있고,
음, 음. 그래서 얘기를 듣다가 좀 궁금한 점이 생겼는데, 앞서 이제 만드신 계기를 설명하실 때 이제 자녀분 얘기를 하셨잖아요.
예.
자녀분이 이제 부모, 부모님께서 이제 이런 단체를 만든 걸 알고 있나요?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자녀로 인해서 이제 촉발된 일인데 뭐 좀 좋아하는지.
예.
예, 감사하게도 지금 네 개 프로그램 중에 두 개 프로그램을 저희 자녀 중삼 남학생입니다. 좀 참가하고 있어요.
음,
최초 시작할 때 그 삼 년 전이었는데 이때부터 했죠.
음,
이때는 조금 아빠가 하고 엄마가 하니까 <laughs> 어, 같이 있으려니까 따라온 것도 있을 거예요.
음,
근데 이게 결국엔 자기 일이 된 것이고, 예, 그렇습니다.
음. 또 여기서 또 새로운 친구들도 만나고.
효능감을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제가 청소년 사회 참여의 진정한 효능감이구나라고 느낀 거예요.
음. 어, 일단 내 자녀에게 한번 일종의 실험 같은 걸 <laughs> 해본, 해본 셈이네요.
어, 시작의 개인적인 계기도 그, 거기였던 거예요.
음,
내 자녀 이 친구에게 어, 이런 프로그램을 제안할 수는 없다 였으니까.
음, 음. 어, 되게 좋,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음, 예, 음,
근데 어, 실제 이제 자녀분이 있으시니까 어떤 좀 감정이나 이런 걸 느낄 거 궁금했는데 직접 참여하고 있다고 하니까 좀 일, 이 일을 하시는 데 있어서 훨씬 더 뿌듯하실 것 같다는 생각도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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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리고 어, 뭐 이건 조금 뭐 혹시 나중에 편집될 수도 있지만, 예, 학교에서 글쓰기 연설대회 또는 학교 바깥의 대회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네. 네.
이런 대회에서도 꽤 좋은 성적이 나옵니다.
아, <laughs> 어, 이거 약간 이제 뭐 의도하지 않은 또 다른 뭔가 이렇게 좋은 점?
그, <laughs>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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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상을 받아줬다가 아니라 이런 활동들이 축적되고 쌓일 때 그 경험을 통해서 글을 쓰고 이야기를 하고 사회에 제안을 하는 거잖아요, 주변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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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경험으로부터 나오는 글과 말의 힘이 느껴지는 거죠.
음. 어떤 일종의 뭔가 사회의 문제나 이런 것들을 바라보는 어떤 관점, 자신만의 어떤 관점이 생겼다고 볼 수 있겠네요.
예, 한 달에 한 번밖에 안 되지만 꼬박꼬박 다섯 번이 쌓이고 열 번의 활동이 쌓이면 분명히 변하는구나.
음,
어, 이런 생각이 들어서 나름대로 어, 힘든 일이지만 <laughs> 어, 우리 팀원들은 어, 우리 잘하고 있는 거 맞다라는 <laughs> 서로 격려를 하는 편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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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청소년 직접 행동 박창우 대표님과 어, 청소년 직접 행동이 어떤 곳이고 또 어떻게 만들게 됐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어, 이 부에서는 어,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를 중심으로 어, 이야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